안녕하세요. 실내공기 전문가 강희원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의정부시 고산 대광 로제비앙 더 퍼스트 아파트에 오늘 첫 시공 나왔습니다. 어, 시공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서울에서 출발을 해서 동부간선을 타고 동의정부 아이씨까지 빠져나와서 이 아파트까지 오는데 약 십 분 정도 소요가 되더라고요. 그만큼 고속도로하고 연결이 바로 돼 있어서 어, 교통은 너무나 좋았고요. 그리고 또 오면서 보니까 밀라 코스트코, 이마트, 어, 너무나 큰 단지 그 대형 마트가 있어서 편의시설도 너무 좋았던 걸로 저희가 예상이 되고요. 또 칠백이십이 세대로서 너무나 이 주변의 자연경관과도 잘 어울리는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새집증후군 시공에 대해서 간략한 시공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시공 전 고객님 댁에 사전 하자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집안의 모든 목재 선반, 어, 쉽게 말하면 인공 목재로 제작된 선반과 서랍을 분리를 하고요. 그 다음 입주 청소를 했지만 그 전에 약품 처리 전에 분진 제거라고 있습니다. 아주 미세한 분진 제거를 먼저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일 차 액상 공정, 이 차 액상 공정, 이렇게 액상 공정이 차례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진행되면서 생긴 부유물들이나 분진, 미세먼지들을 청소기, 대걸레, 손걸레 이용해서 수작업으로 마무리 청소가 진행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시공 과정을 촬영과 함께 설명도 같이 곁들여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저희는 고객님하고 같이 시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시공되는 중간중간에 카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새집증후군 시공 시작 전 하자 체크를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선반과 서랍이 분리된 상태입니다. 자, 보시면 인공목재 두 가지가 있는데요. 선반에는 피비, 이렇게 서랍 같은 부분은 엠디에프, 이 두 가지가 인공목재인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새집증후군의 대표적인 유해물질 포름알데히드가 지속적으로 배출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이후 공정인 일 차 액상 시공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배출되고 있는 유해물질을 약품을 통해서 분해하게 됩니다. 분진 제거 시공은 건축 내장재 틈새 사이에 시멘트가루, 톱밥가루, 풀먼지와 같은 분진들이 잔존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바람이나 습도에 의해서 조금씩 배출되어 호흡기와 피부를 자극합니다. 분진 제거 시공으로 깊숙이 숨어있는 분진들을 제거하여 오염물질을 제거하게 됩니다. 시공 중 발생된 분진들은 마무리 청소 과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 차 액상제인 에스에이치씨 이천은 피비나 엠디에프 같은 인공목재 조직 속으로 촘촘히 흡수되는 성질이 있습니다. 촘촘한 고분자 구조로 유해물질인 포름알데히드가 방출되는 것을 막고 자재 안에서 물과 이민화합물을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차 액상제인 에스에이치씨 천은 포름알데히드와 휘발성 유기화합물 제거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 백 퍼센트 천연물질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내 전체면, 벽지, 마루, 싱크대, 베란다, 욕실 등 집안 전체에 시공하게 됩니다. 시공 후 얼룩이나 제품의 물성에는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유해물질의 분자 구조를 변화시켜 인체에 무해한 물질로 빠르게 분해합니다. 한번 분리된 유해물질은 시간이 지난 후에도 다시 발생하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시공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청소가 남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저희가 복합 공정을 진행하면서 발생된 미세먼지, 분진, 부유물들을 여러가지 청소 도구를 이용하여 마무리 청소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고산 대광 로제비앙 더 퍼스트 아파트 새집증후군 시공 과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새집증후군 시공 과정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신속하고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실내공기 전문가 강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